자, 한미반도체의 주가가 오늘 1.84% 정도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이렇게 확실하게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하락했던 주가 때문에 한미반도체 주주분들 많이 불안하셨을 텐데, 지금 전체적인 상황을 보시면 이 차트로 보나 재료로 보나 한미반도체의 주가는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구간이 저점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눈여겨보아야 될 것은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 그러니까 우리가 이 종목을 빠르게 수익을 실현하기 위해선 어떤 타이밍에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냐, 그게 중요한 거죠. 지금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지만 그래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것은 지금 현재 반도체 수요가 너무도 견고하기 때문이죠. 이번 영상 통해서 앞으로 한미반도체의 주가 전망, 이 단기적 전망이랑 장기적 전망을 함께 알아볼 건데요. 자, 지금 SK하이닉스에서는 내년에 HBM용 D램 생산을 40%나 늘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엔비디아 측에서 생산을 6개월 앞당겨달라 그렇게 요청이 들어올 정도로 지금 수요가 너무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한미반도체의 주가는 이런 것들을 전혀 다 못 담고 있단 말이에요. 물론 SK하이닉스에서 이제 반도체 장비를 다양화하겠다라고 하면서 한화정밀이라던가 뭐 다른 쪽으로 발주를 확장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 결국에 이렇게 수요가 너무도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물량만으로는 그것을 다 공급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양할 수밖에 없는 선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한미반도체가 갖고 있는 파이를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이 전체적인 파이가 너무 더 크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라도 나눠야지 그 수요를 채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엔비디아가 앞으로의 수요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듯이 한미반도체 역시 마찬가지로 뭐 어느 정도는 이런 상승세를 편입을 해야 되는데 지금의 주가는 너무도 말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충분히 저평가라고 보고 있는 거고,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해당 구간을 지지해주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 구간을 기존에도 그어보면은 비슷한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형성된 곳이 아니라 어느 정도 지지 구간으로 만들어진 곳이고, 지금 8만원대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한미반도체가 여기에서 더 이상 떨어질 일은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8만원대로 떨어지더라도 만약에 시장 상황에 의해서 떨어진 거냐 아니면 종목이 혼자 떨어진 거냐, 거기에 따라서도 우리가 해석 여부가 달라요. 그래서 시장 상황에 의해서 시장이 폭락을 하면서 8만원대로 내려갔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이런 시장이 나오잖아요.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웬만한 종목들은 다 떨어지는 시장이니까 저 때는 피할 수 없는 건데, 저런 상황에서 떨어진 것은 우리가 겁먹을 필요 없이 오히려 추가적으로 매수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매도할 이유는 전혀 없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어요. 한미반도체 기존에도 보시면 세력들의 매집 구간 때 이렇게 지지부진한 구간이 정말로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매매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이때도 보시면 한 번에 매집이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차례 매집이 들어오면서 점점 매집이 급해질 때 그때서 비로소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현재로 다시 돌아왔을 때 여기가 우리가 다시 한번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올라간 다음에 주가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한 번씩 이렇게 떨어졌을 때 세력들이 재매집을 진행을 할 때 이때 우리가 이 종목을 눈여겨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상 컨센서스를 봤을 때도 앞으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이렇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번 분기에도 역대급 퍼포먼스를 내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만 조금 받쳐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갈 겁니다. 결국에 주가는 실적을 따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단순히 이게 테마가 아니라 실적을 바탕으로 움직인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세력들 역시 이런 것들을 노리고 지금 천천히 매집을 진행 중이니까 이 매집이 끝나고 언제쯤 반등 타이밍이 나올까, 여기에 여러분들이 몰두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매매하는 방식은 두 가지가 될 수 있어요. 첫 번째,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는 이 구간 안에서 짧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거나, 아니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갈 때 저점에서 우리도 같이 물량을 모아가서 나중에 한 번에 수확하는 방식, 뭐 어떤 방식이 여러분들한테 더 맞는 방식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의 방식에 맞게 매매하되, 다만 중요한 것은 매수 타점을 언제 가져가냐, 평단가를 언제 가져가냐가 중요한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플러스 세력들의 매집이 급해지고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올 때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건데, 뭐 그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들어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그때는 평단가가 조금 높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 매수세를 확인한 다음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바닥에서 사는 것보다는 좀 더 높은 가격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단점들에 맞게 제가 매매 타점들을 계속 공유 드릴 거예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타점으로 잡아가기 정말 좋은 구간이다. 여기서 단기적 차익 실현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평단가를 낮춰서 물량을 모아가기도 좋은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뭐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이런 것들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하실 분들, 장중에 같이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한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들 모두 다 공유 드릴 거고요. 자, 그렇다면 한미반도체가 11월에 바로 반등이 나올 수 있을까? 저는 그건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어요. 뭐 현실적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더 모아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적어도 2, 3개월은 더 걸릴 수 있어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 변수가 발생하면서 더 빨라질 수는 있겠지만 일단 지금 바라보는 시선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당장 이번 달에 여러분들이 수익이 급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모아가려면 결국에 곡간에서 인신 난다라고 하잖아요. 곡간을 미리 채워둬야지 한미반도체 같이 좀 더 장기간 바라봐야 되는 종목도 우리가 수익 보는 타점들을 잡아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곡간을 채우기 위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매집 종목들, 세력들의 매집이 거의 마무리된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들 너무 놓치면 아까운 종목들이라서 한미반도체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공유드릴 건데요. 자, 이번에도 우리가 역대급 종목을 하나 매수하려고 하는데, 자, 이번 종목도 우리한테 얼마나 큰 수익을 가져다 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자, 10월에는 저희가 나왔던 종목이 바로 펩트론이었죠. 펩트론 같은 경우에 유상증자를 실시하면서 반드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패턴이 만들어졌었고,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 펩트론의 매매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 자, 그래서 10월 7일에 제가 펩트론을 5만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총 100분한테 이 문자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그러니까 10월 7일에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부터 5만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이때 이후부터 주가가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해서 단 7일 만에 무려 2배 되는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무래도 국내 시장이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가 불분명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단기적 수급에 따라서 이러한 종목들을 매매하면서 어찌됐건 간에 수익을 계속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종목들은 계속 나오고 있고 이런 기회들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해서 우리가 시장이 좋을 때는 수익을 받다가 시장이 떨어질 때 손실 보는 게 아니라 시장이 안 좋을 때도 이렇게 수익을 계속 챙겨 가야 돼요. 그래서 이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 한 명이 감사하다고 이렇게 인증 문자까지 보내주셨는데, 자, 난생 처음 100%를 먹어봤다라고 해서 아, 이때 100만원만 들어간 게 아쉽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런데 몰빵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적당한 비중으로 들어가야지 여러분들이 목표가까지 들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거에 아쉬워하지 마시고 어차피 다음 종목이 또 있으니까 우리가 적당한 비율로 이렇게 수익을 쌓아가는 것에 의의를 둬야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뿐만 아니라 9월에는 제가 태성이라는 종목을 매수가 18,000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9월 23일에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역시 마찬가지로 9월 23일에 바닥에서 지지한 것을 확인을 해보고 저점이라고 여겼던 타점에 들어갔고, 그 뒤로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 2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이 종목도 사실 엄밀히 말하자면은 이때 들어갔던 종목이라서 여기서 한번 먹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지지 구간에서 추가 매수 타점 잡은 다음에 수익을 냈던 종목이라서 이렇게 한 종목만으로도 몇 차례 매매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들고 계셨던 분들은 진짜 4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는데, 자, 이런 종목이 11월에도 분명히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후보 종목들을 몇 개 list up을 해놨어요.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종목, 그리고 테마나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 지금 이런 종목을 세 종목 정도 선정을 해놨고, 뭐 이 중에 어떤 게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확실한 것은 이 종목 모두 다 지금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뭐 한 종목은 당장 이번 달에 올라갈 수도 있고 다른 종목은 다음 달에 올라갈 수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알아둬야 된다는 겁니다. 다만 제가 이것을 영상을 통해서 공개하지 않는 것은 너무 많은 분들이 이 종목에 투입을 하게 되면은 수급이 꼬일 수도 있고 이 패턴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딱 100분한테만 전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공유 받으실 분들은 여기 제 번호 적어놨으니까 저한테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11월에 급등 가능성이 높은 이 종목 공유 드릴 테니까 이 종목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매수하지 않아도 되니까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아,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바닥에서부터 미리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 시장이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수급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테마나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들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올라가고 난 다음에 바라보지 마시고 미리 바닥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잡아갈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이 수익 놓치지 말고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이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요.